네, 안녕하세요. 1월 9일인지 일요일이고요. 어쨌건 스윙 관심주를 몇 개 좀 가져왔는데, 사실은 어떤 뉴스나 공시, 그리고 재료, 그리고 수급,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좀 내용을 자세히 좀 들여다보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, 계획은 그런데 그 독박 육아가 생각보다 좀 쉽지가 않아서 사실 지금 이 영상도 좀 억지로 좀 시간 내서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일단은 상황이 이러니까 차트 위주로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단순히 제 관점이라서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대형주 중에서는 기아차하고 현대차 요 두 개가 지금 추세가 대형주 중에서는 가장 좋은데, 기아 같은 경우는 대략 한 7만, 대략 한 7만 7천 원, 7만 8천 원 정도의 어떤 저점을 두고 최근에는 이렇게 저점을 좀 올리고 있는, 약간 요렇게 좀 저점을 올리고 있는 추세라서 추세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. 수급을 잠깐 보면 수급도 지금 최근에 이제 연기금, 사모펀드, 그리고 투신 이 어떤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, 금융투자 매도는 이건 무시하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결국 다시 들어올 놈들이라서 <clears throat> 없으면 없을수록 더 좋은 거라서 무시하시면 되고, 외국인도 지금 4거래일째 연속으로 지금 사고 순매수를 하고 있고, 추세가 굉장히 나쁘지 않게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. 여기가 박스권인데 한 9만원 정도가 이제 박스권 상단인데, 여기를 좀 강하게 좀 거래량을 좀 동반해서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새로운 시세가 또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현대차, 기아차보다는 지금 조금 주가 위치는 별로긴 한데 똑같이 지금 이렇게 저점을 지금 올리고 있는 추세고, 이거는 지금 박스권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, 여기 지금 가격대가 사실은 좀 중요한 가격대 하나 있고, 그리고 요쯤이 되겠죠. 이건 지우고, 대략 한 21만 2천원 정도가 지금 중요한 가격대인데 지금 종가상으로 그 가격 위에서 지금 안착을 해 있고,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이제 24만 7천원을 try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요 추세 하단 부분에 이탈을 하게 되면 당연히 손절로 인정을 해야 될 부분이고, 그리고 LG생활건강은 사실은 이 코로나의 어떤 직격탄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주로 좀 볼 수 있는데요. 이게 화장품주니까 보다 그러니까 중국 관광객들이 이제 좀 들어와야 가장 호재인 어떤 기업인데 코로나 영향으로 지금 중국인들이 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빠졌고요. 그렇지만 이제 차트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게 월봉인데 대략 한 100만원 정도? 100만원 정도의 어떤 단기 바닥을 형성하고 있고, 이 바닥은 지금 굉장히 단단한 의미 있는 바닥이라서 100만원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거의 바닥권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추세를 좀 돌린다 싶으면 바로 스윙으로 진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물론 뭐 100만원을 깨버리면 손절을 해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렇지만 지금 고점 대비 거의 뭐 40% 가까운 하락이 진행되고 있고, 현재도 지금 진행 중인데 수급도 여전히 좋진 않고요. <clears throat> 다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기술적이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법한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하락 이격이 너무 크고 바닥에 근접해 있어서 100만원을 손절으로 잡고 스윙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KB금융, 이거 이제 금리 인상의 어떤 수혜주인데, 이것도 보시면 저점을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는 추세고, 추세 상단이 이게 박스권 상단이 이제 6만원 정도가 되는데, 여기에 지금 한 10% 정도? 아, 10%가 아니죠. 한 7%? 현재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7% 정도 차이라서 이 고점을 뚫어내면 또 새로운 시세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윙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한 5만 4천원 정도? 5만 4천원 정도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일단 손절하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위닉스, 이거는 대표적으로 이제 봄철 되면 이제 예전에는 뭐 황사 또는 뭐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제 공기청정기 관련으로 이제 좀 황사 테마, 미세먼지 테마 이런 쪽으로 움직였던 종목인데, 뭐 이런 데 보시면은 아주 세게 움직였죠. 이게 3월 달인데 아주 세게 이렇게 움직이고, 미세먼지나 어떤 황사철만 되면 시세를 가장 강하게 줬던 종목인데요. 거의 지금 최근에는 지금 시세를 안 주고 거의 바닥권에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요 정도 한 18,500원 정도를 손절로 잡고 스윙 관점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영화테크, 폐배터리 관련주인데 최근에 좀 영상에서 많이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. 여전히 지금 추세는 좋고 최근에 어떤 지수 하락이 있을 때도 요 놈은 좀 덜 빠진 거를 좀 제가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저점을 올려가고 있고, 요 놈은 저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좀 터지면 스윙 관점으로 진입을 하려고 계속 보고 있는 놈이었는데 뭐 아직까지 거래량 안 터졌고요. 대략적으로 지금 의미 있는 가격대는 round figure는 한 19,000원 정도, 19,000원 정도를 강한 거래량으로 좀 뚫어준다라고 하면 저는 그때부터 스윙으로 접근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미리 진입해서 한 17,000원 정도를 손절선으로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자연과 환경, 이거는 이제 예전에 그 도시 재생 관련으로 정책 테마죠. 강한 시세를 줬던 놈인데 최근에 이렇게 쭉 하락을 한 다음에, 그러니까 하락 지금 있는 구간 자체가 원래 이제 평소에 이제 계속 유지되던 가격대인데, 그러니까 거의 바닥권이죠. 근데 최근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좀 계속 윗꼬리를 좀 달면서 좀 심상치 않은 좀 흐름이 보이고 있고요. 물론 지금 거래량이 워낙에 적기 때문에 좀 거래량이 터지면 그때부터 이제 스윙 관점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국정보인증, 이거는 디지털 화폐나 뭐 보안 그런 쪽 관련주인데 차트 자체만 보면 이게 굉장히 좀 윗꼬리가 많은 종목이에요. 여기서부터 보면 윗꼬리가 엄청 많은 종목이고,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좀 매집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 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. 최근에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 어떤 또 거래량과 함께 어떤 윗꼬리를 좀 달고 있고, 이게 이평선을 좀 모으는데 이평선을 좀 모으기 위한 어떤 이런 작업이 아닐까라고 지금 추측을 하고 있고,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 정도죠. 그래서 뭐 스윙 관점으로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이거는 지금 10,000원대를 잘 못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나 뭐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9,000원대라도 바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 종목이고, 혹시나 엄청 세게 가서 뭐 10,000원대에 안착을 했다 이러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, 이때까지 지금 과거 경험상을 봤을 때는 워낙에 윗꼬리가 많아서 슈팅 나온 날 바로 다 정리를 해야 할 정신건강에 좋은 그런 종목인 것 같고요.
포스코 엠텍은 2차전지 소재 관련주인데요. 이것도 좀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움직였던 종목이고, 이게 작년에 사실은 좀 핫했던 종목인데 벌써 작년 초네요. 어떤 리튬 관련되는 광산인지 뭔지를 포스코 엠텍에서 어떤 투자를 했다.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로 지금 움직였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수상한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고, 그리고 윗꼬리를 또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요. 중요한 거는 지금 이평을 지금 돌리는 흐름이고 장기 이평 근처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이 터져서 한 8, 9천원 정도? 넉넉하게 좀 9천원 정도까지만 안착을 좀 해준다라고 하면 또 새로운 시세가 주어질 수도 있을 법한 그런 종목이고요. 그리고 포스코 강판, 이건 철강주인데 철강주의 어떤 실적이 올해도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. 작년에 매우 핫하고 엄청 셌던 종목인데 그렇게 지금 상승폭에 비해서는 많이 빠지지도 않았고요. 지금 장기 이평의 어떤 근접한 위치까지 와 있고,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추세를 바꾸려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아직은 조금 아닌 것 같고, 여기서 한번 좀 다시 뺐다가 이평이 완전 수렴했을 때 방향성을 보고 스윙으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현대공업, 이거는 최근에 이제 수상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계속 좀 유지되고 있는데요. 물론 이게 금요일날 좀 시가 대비 큰 하락을 하면서 8,000원 초반까지 다시 와 있는데 지금부터 눌렀을 때 이게 어디까지 빠지는지를 일단 보고 크게 빠지지 않고 다시 또 제자리로 온다라고 하면 스윙 관점으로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이평을 모으고 다시금 출발하기 위한 어떤 작업이 아닌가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, 물론 이거는 뭐 단순한 생각이기 때문에 실제 주가의 움직임을 보고 확인을 하고 조금 비싼 가격에 사더라도 그렇게 스윙에 접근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칩스앤미디어는 지난번에 이제 전고점을 뚫을 뻔 하다가 시가 고가로 이렇게 내려와 버렸는데 다시금 또 이제 출발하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고요. 스윙 관점으로.
그리고 구영테크, 이것도 이제 뭐 전부 다 이제 계속 얘기하는 것들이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인데, 이것도 지금 최근에 이제 좀 수상한 움직임이 계속 보여서 이제 스윙 관점으로 넣어 놓은 거고요. 차트만 보면 굉장히 뭔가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이것도 누군가가 좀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한 3,900원 정도를 거래량 실어서 뚫어버린다라고 하면 또 새로운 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스윙 관점으로 관심에 넣어놓은 거고요. 에이테크 솔루션은 사실은 이거는 이게 금요일날 이미 지금 오르는 바람에 좀 이상해졌는데, 원래는 이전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스윙 관심 종목이 있었던 종목이고, 금요일날 이제 삼성 M&A 관련 종목들이 다 움직이면서 이 종목도 이제 강하게 움직였는데요. 종가 고가로 그냥 끝나버렸죠. 이 종목은 어쨌건 삼성전자가 이제 2대 주주이기 때문에 항상 그 삼성전자의 M&A 뉴스가 나오면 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인데, 일단은 실적이 워낙에 좋은 종목이라서 스윙 관점으로 지금 넣어놓은 건데요. 뭐 지금 들어가도 전혀 지금 이상한 자리가 아니지만 어쨌건 삼성 M&A라는 어떤 뉴스로 금요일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의 연속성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렇다라고 하면은 한 2만원 정도에서 센 저항을 받을 건데, 일단은 2만원 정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, 현우산업 같은 경우는 LG전자 이제 관련, 그러니까 마그나 관련주인데요. 이것도 지금 굉장히 이제 좀 탄력 있게 끼 좋은 놈인데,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수상하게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, 다 똑같죠? 지금 두 번째 음봉을 줬는데요. 이게 세 번째, 네 번째 만약에 음봉을 준다라고 하면 <clears throat> 어디까지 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, 누군가가 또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넣어놓은 거고, LG전자하고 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유심히 봐야 될 종목이고, 신성델타테크도 똑같죠. LG전자하고 같이 보면 되고, 이거는 현우산업보다는 추세가 좀 더 좋은데, 최근 들어서 이제 단기적으로 좀 상승했던 폭이 제법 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K사인, 최근에 이제 좀 움직임이 좋은 놈인데, 사실 뭐 작년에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고, 어떤 그 디지털 위안화나 디지털 달러, 그리고 뭐 각종 지역 화폐들 또는 뭐 NFT 등등으로 인한 어떤 보안 관련주인데, 최근에 거래량도 지금 그렇고 추세 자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떤 혹시나 뭐 이렇게 거래량 없는 큰 음봉으로 좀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스윙 관점으로 충분히 진입할 수 있을 법한 좋은 종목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아남전자, 최근에 이제 이렇게 또 밑에서 바닥권에서 윗꼬리를 계속 달면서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는데요. 이것도 사실 지금까지는 거래량이 좀 더 부족하기 때문에 한 최소 5천만 주? 최소 5천만 주 정도는 터지는 걸 보고 그때부터는 이제 스윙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피플바이오는 치매 관련 바이오주인데, 이거는 가격대 자체가 이제 워낙에 이제 지금 바닥권이다 보니까 사실은 뭐 치매 관련주의 어떤 대표적으로 지금 생각나는 게 뭐 명문제약이나 고려제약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, 혹시나 이제 치매 관련 테마가 좀 강해진다라고 하면 피플바이오가 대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. 지금은 이제 바닥권이고 최근에 이제 이상한 상한가까지 갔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음봉을 꽂아버렸는데, 어쨌든 중요한 거는 거래량인데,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엄청 없어요. 이게 보면은 뭐 2억, 3억, 4억 뭐 이렇게 터지던 종목이 갑자기 한 500억 가까이 거래량이 터졌고요. 그리고 지금 가격권 자체가 이제 바닥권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런 것들은 지금 이평 이격이 워낙 크기 때문에 가도 당장은 못 가겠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좀 이평을 모으는 작업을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어서 관심 종목이 넣어놨고요. 그 1호는 사실은 뭐 금요일날 상승하기 전에 요때죠. 잠깐만. 요렇게 가서 지난주 목요일날 이 음봉을 보고 이제 스윙 관심주에 일단 넣어놨는데요. 바로 금요일날 이렇게 시세가 나오면서 조금 애매해졌는데, 원래는 이제 금요일 좀 작은 가격대나 뭐 상승 시작점 거기서 뭐 샀으면 좋았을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뭐 완전 발매도가 됐고, 어쨌든 아직은 뭐 유효하다고 판단되지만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이미 지금 탄력이 한번 나왔고, 그리고 정치 테마주로 지금 묶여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다른 종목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가 큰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. 사실은 뭐 좀 더 자세히 좀 준비를 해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, 일단은 뭐 주말 동안 한번 올리기로 제가 말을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. 혹시나 기회가 되면 좀 더 다음에 또 자세히 한번 해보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뭐 차트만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아, 이 종목 괜찮겠다 라고 판단이 되셨으면 하셔야 될 게, 일단 뉴스를 다 검색을 해보시고, 그리고 특히 이제 공시를 보시면서 전환사채나 어떤 BW, CB, BW가 있는지 없는지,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오버행 이슈들, 오버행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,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어떤 뉴스나 재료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판단을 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혹시나 뭐 투자 관점에서 좀 도움이 되셨기를 조금이나마 그러기를 바라겠습니다.